어, 우선 이렇게 더운 날 여러분들이 이 운현궁 이 고색창연한 이곳에 오신 것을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이백 명이 넘는 예심 참가자들과 경쟁을 했고 그분들보다 더 좋은 작품을 응모해 주셔가지고 이 자리에 계신 겁니다.
안녕하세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여기까지 오느라고 고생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좀 덥죠? 예, 그, 오늘 아무쪼록 날씨도 좋고 하니까 여러분들의 실력을 마음껏 펼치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은 그 예선을 거쳐서 지금 이 자리에 오셨기 때문에 옛말로 치면은 백과에 오르는 셈입니다. 여기에 이제 급제를 하면 벼슬길에 나가는 거죠. 그래서 아주 여러분들이 우선 운현궁에 백일장에 오셨다는 것 자체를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입상하신 분들께는 어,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 서울특별시장상, 종로구청장상, 재능문화이사장상, 승강기 안전공단 이사장상, 한국시인협회장상이 나가게 됩니다. 한국시인협회는 천구백오십칠 년에 창설이 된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문인단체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장르 단위로 결성된 문인단체이기도 합니다. 어, 천오백 명의 좋은 시인들이 회원으로 있고 우리 시인들의 구심점 같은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자리에 이 한국시인협회가 주최하는 백일장에 오셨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에게는 좋은 추억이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이 와 계신 이곳은 잘 아시는 것처럼 조선조 말기에 고종의 아버지인 흥선대원군 이하응이 살던 집입니다. 역사의 향기 물씬 풍기는 곳에서 마음껏 상상의 나래를 펴고 또 자신의 글솜씨를 한껏 뽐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날입니다. 아무쪼록 좋은 작품을 기대하겠습니다. 주제가 발표되면은 뭐 시원한 곳을 찾아서 앉으셔가지고 시간이 여유가 있습니다. 좋은 작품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술적인 재능이 있느냐라는 것이 어려서부터 발현이 되고, 그 문학의 경우에는 어, 문자를 알기 전부터 사람은 그 영감이 있습니다. 영감이 있기 때문에 그 영감에 의한 예술성의 발현이 나중에 이제 시로서 쓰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문인들이 시부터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 시부터 시작하죠. 시를 통해서 이제 문학에 대한 눈을 뜨고 나중에 이제 위대한 소설가가 되기도 하고 뭐 극작가가 되기도 하고 그렇게 되죠. 그래서 출발은 대부분이 시다. 그래서 어, 고대에는 시가 예술의 대명사였어요. 시 하면은 그것이 꼭 오늘의 이, 그 이제 제한된 장르로서의 시가 아니라 그 문자로서 표현할 수 있는 이제 모든 장르. 예를 들어서 고대 그리스 같은 데는 연극이 아주 굉장히 그 성행을 했습니다. 연극도 시의 범주에 들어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그 뒤에 이제 소설이 출현해서도 소설도 다 시의 범주에 넣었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장르가 분화되면서 소설이다 희곡이다 이렇게 분화가 되지만은 원래는 시라는 것이 예술의 총칭, 특히 문학의 총칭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시학이 있죠. 시학. 그리스 시대에 쓴 그 문예 비평서인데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그 시학의 시라는 것은 오늘날 우리가 얘기하는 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문학 전체에 대한 비평서가 시학이에요. 그, 거기에 보면은 연극에 대한 이야기도 많고 어, 어떤 예술 전반에 대한 그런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고대 그리스 시대 또는 그 뒤에 로마 시대까지도 시 하면은 문학 전반을 얘기하는 것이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시킬 필요가 있다. 시 공부를 시킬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렇게 일찍 재능이 나타나는데 프랑스의 경우 상징주의의 새 별이라고 하면은 이 어린 랭보의 시를 보고 그 다들 충격을 받았지만 그, 그 당시에 그 베르레르가 나중에는 자기끼리 떠나려고, 랭보가 떠나려고 그럽니다.
유자효 나 이십사.
아,
조정권이 내 아내.
아, 조정권 선생님. 아,
저 전주.
어, 전주 기자냐고 이 회 받은 적이 있거든. 그리고 뚜뚜 하면서 얘가 안 거든요.
철우가 우리 나이 동갑.
동갑인데 나는 이래 때는 안 나갔어요.
잠깐만 이쪽으로 오셔서 우리 대상 수상 작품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후의 승강기. 불어가는 오후, 뻣뻣하게 마른 신발을 꺾어 신고 행방을 모르는 유치 같은 것들이 그리워지면 혀끝으로 영구치를 더듬다가 서둘러 탑승하는 승강기가 있다. 승강기 버튼에는 이미 너무 많은 여름의 손톱 자국.
생각이 되는데.
베개 밑에 유치가 숨겨져 있을 것 같은 층으로 가기로 한다. 도착하면 유년의 분실물처럼 두고 온 것들을 끌어안고. 헛디딜 것처럼 굴었던 열일곱 여름은 몇 층으로 가야 합니까. 한여름의 채집가처럼 짧게 고민한다.
우리 김채령 학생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이상으로 스물두 번째 전국 한국시인협회 전국 고교생 문예백일장 시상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채령. 그 자기 우선 학교하고 이름을 지금, 지금 말씀하신 거.
회장님 잠깐만요.
안양예술고등학교 일 학년 김채령입니다.
이거를 여기다 놓고.
오늘 제이십이 회 전국 고교생 문예백일장에서 대상을 받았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어, 일단 재밌게 썼던 건데 이렇게 대상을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 좋은 글에 대해서 열심히 생각하면서 더 열심히 쓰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먼저 학교하고 자기 이름을 좀 얘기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양예술고등학교 삼 학년 고은결입니다.
오늘 최우수상 수상했죠? 소감을 좀 얘기해 주세요.
어, 저는 그 일 학년 때 한번 참가했었고, 작년에는 이제 예선에서 떨어져서 못하고, 올해 이제 마지막으로 참가하게 됐는데, 저로서는 사실 내년에는 더 이상 고등학생이 아니어서 참가할 수 없는데, 또 이제 마지막 고교 백일장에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 대회에 두 번째 참가했다 이 말이지. 어때요, 이 대회가?
저번에는 그 한국시인협회 남산에서 했었고, 이번에 운현궁에서 했었는데, 그 또 이렇게 코로나라는 시기에 현장 백일장을 할 수 있는 거에 너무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그 다음 최우수상. 어.
학교하고 이름 얘기해줘요.
네, 안녕하세요. 화홍고등학교 이 학년 홍성준입니다.
음, 소감이 어때요?
예, 우선 시인협회에서 주최하는 이런 권위 있는 대회에서 최우수상이라는 좋은 성과를 가져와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우선 저는 아침에 올 때 지금 옷차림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제가 최우수상을 받고 좋은 상을 타고 해서 이쁘게 안 입고 그냥 편하게 입고 왔어요.
<laughs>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후회가 되고, 그래도 이 높은 좋은 상이라는 이런 수상 결과에 안이하지 않고 앞으로도 글 열심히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축하해요. 학생, 최우수상? 어, 학교하고 자기 이름 얘기해줘요.
안녕하세요. 고양, 어디 봐야 될,
어, 이거 카메라 보고.
고양예술고등학교 김민서입니다.
어, 오늘 소감이 어때요? 최우수상.
어, 일단 이렇게 좋은 상 받아서 기분 좋고요. 어, 앞으로도 열심히 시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문학을 전공할 거예요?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축하합니다.
제가 이렇게 큰 상을 받을 줄 몰라서 너무 놀랍고 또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그, 그전까지 써, 써오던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그게 보통 내면 세계 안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들이고, 그리고 저는 서정, 서정적인 시를 쓰고 싶어서 그렇게 쭉 써왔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제가 어, 잘못 가고 있는 게 아니구나 싶, 싶어서 이, 이쪽으로 더 노력하고 더 좋은 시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어, 한국의 좋은 시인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축하해요. 잘했어요.
예, 축하해요, 우리 학생.